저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폐단이라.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가 저에게 무엇이 유익하랴. 전도서 5장 15절 16절. 부와 명예가 행복의 조건 중 하나가 될 수는 있지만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. 높은 위치에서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은 행복하고 낮은 자리에서 적게 가진 사람은 불행하다고 말할 수 없음은 누구나 잘 아는 상식 같은 이야기입니다. 누가 봐도 성공한 사람인데 언제나 가난한 사람이 있는 반면 누가 봐도 행복할 조건이 없는 사람인데 늘 부요한 사람이 있습니다. 죽은 후에는 어떤 사람도 동전 하나 내 것으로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. 오히려 많이 가진 사람이 더 많은 미련이 남게 될 뿐입니다. 높은 위치에서 많은 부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매우 즐거운 일입니다. 그러나 소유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면 이보다 비참하고 불행한 인생은 없습니다. 그가 이미 돈과 명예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. 가진 것이 많다는 것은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더 많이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있음을 의미합니다. 자신이 가진 부와 명예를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사람은 그만큼 많은 행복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. 진정한 부는 눈에 보이는 물질이 아닌 그것을 대하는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.